안녕하세요. 사월 이십구일 어, 오늘의 관심 종목 차트 분석을 해볼 건데, 일단 한화솔루션, 우진엔텍, 에스와이, 라닉스, 지엔씨에너지 이렇게 다섯 종목 차트 분석을 해볼 거고요. 우선 한화솔루션 같은 경우에 지금 태양광 관련 뉴스들이 좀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고, 어제 이제 태양광을 뭐 서부 발전소가 그 사우디 유에이이랑 체결을 좀 했다 이런 뉴스들이 좀 있으면서 오늘 한화솔루션 그리고 어제 분석드렸던 sdn 같이 요런 종목들이 지금 좀 상승을 해주고 있어요. 한화솔루션 같은 경우에 지금 십삼 퍼센트 정도 상승이 나오고 있는데, 근데 그 이제 근본적으로 회사를 좀 말씀을 드리면 태양광이라고 하면은 한화큐셀이라고 하는 회사가 있거든요. 그러니까 태양광은 무조건 우리나라 국내 일 등이 한화큐셀이에요. 근데 한화큐셀을 가지고 있는 지주사나 뭐 계열사가 무조건 앞에 이제 한화라는 이름을 부-, 붙인 회사거든요. 근데 한화솔루션이 그 중에 태양광 대장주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그러니까 뭐 예전에 이제 기업 합병이나 분할, 뭐 인적 분할 뭐 이런 걸 통해 가지고 뭐 사업을 뭐 떼내 마네 이런 얘기는 좀 많았지만, 그래도 그 지금 시장에서 그 태양광이라고 하면 대장주가 한화솔루션이랑 그다음에 한화 이렇게 이제 두 종목이 있고, 뭐 오씨아이 이런 것도 이제 중국발 좀 이슈가 있는 회사죠. 근데 어쨌든 뭐 오씨아이까지는 사실 뭐 좀 볼 필요가 있나 생각이 좀 들고, 한화솔루션이나 S, 어제 분석드렸던 sdn, 뭐 대명에너지 요런 거 정도 좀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한화솔루션을 좀 가지고 왔고요. 일단 월봉상에서 보시면 여기서 쌍봉을 찍은 이후에 주가가 하락을 했단 말이에요. 하락을 했는데 쌍봉을 찍은 이후에 주가가 하락, 그 반등 없이 주가가 계속 하락을 하고 있었고, 지금 어떻게 보면 저점 추세를 들어 올리는 추세 하단부 자리까지 전 내려왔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지금 자리에서부터는 더 이상 빠질 자리가 별로 없어 보이고요. 주봉상에서도 보시면 지금 지난주에 완전 최저점을 만들어 놓고 나서 어떻게 보면 개미털기를 좀 하고 있는 구간이에요. 그래서 지금 자리부터는 솔직히 더 빠질 자리가 있나 싶을 정도로 좀, 음, 악, 좀 악질이라고 생각이 들 정도로 주가가 좀 하락을 했고, 손절 라인 같은 경우에 이만 삼천사백 원만 잡으시면 지금 자리에서 양봉으로 만약에 그 마감을 한다고 하면 최소 이건 삼만 칠백 원까지는 상승이 좀 가능하고요. 어떻게 보면 지금 월요일밖에 안 되는데 지난주 거래량을 다 잡아먹었잖아요. 그래서 이거는 지난주에 하락했던 게 거래량 없는 하락이었기 때문에 이거에 쫄아가지고 투매를 하거나 그러시면 안 됐다, 이렇게 좀 생각이 들고, 어쨌든 이번 주에 오늘 이제 월요일날 첫날, 이번 주 첫날이 발생을 했는데 거래대금이, 거래량이 지난주에 이제 일주일 만한 거래량이 터졌기 때문에 이거는 추세가 이제는 바닥 구간이고 추세를 우상향으로 좀 돌릴 수 있다, 이렇게 좀 생각이 들고요. 어쨌든 월봉상에서 지금 추세선 하단까지 내려왔다는 게 좀 중요한 것 같아요. 지금 자리에서 반등 나온다고 하면 삼만 사천 원까지 오십 퍼센트는 먹을 수 있는 구간이니까 너무 무서워하지 마시고 한화솔루션 같은 거 타점 잡아서 매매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그 다음 종목으로 우진엔텍인데, 우진엔텍 같은 경우에 이거를 왜 봐야 되냐면 지금 그 원전 관련으로 지금 뭐 뉴스가 굉장히 많이 나오고 아침 뉴스도 나오고 뭐 아, 소형 이제 모듈화하는 뭐 그런 이제 구체적인 뭐 뉴스까지 계속 나오고 있더라고요. 근데 어쨌든 정부 정책을 따라가야 되긴 해요. 그러니까 아무리 윤석열 지지율이 떨어진다 하더라도 지금 이제 나라에서 밀고 있는 건 뭐 친환경 원전, 뭐 소형 원전이기 때문에 그 중에서 이제 대장주가 뭐 우진엔텍이 될 것 같고, 어쨌든 뭐 우진엔텍이나 우리기술이나 두 종목이 있지만 제가 봤을 때 대장주 한 번 대장이 이제 계속 가고 지금 시장이 안 좋아서 신규주들이 계속 뭐 시세를 내는 시장이기 때문에 신규주를 보시는 게 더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<clears throat> 우진엔텍 같은 경우에 손절 라인만 어, 이만 육천칠백 원 잡으시면 되고요. 매수 라인은 현재가부터 이만 팔천삼백 원까지 분할 매수하시면 될 것 같고, 어쨌든 지금 일봉상에서 이 앞에 매물이 이 사월 구일날 떨어졌던 이게 그 이게 선거 때문에 떨어진 거예요. 그러니까 이게 뭐 그 사월 십일날 총선이 되면서 어쨌든 그 이제 윤석열에 대한, 그러니까 국힘에 대한 그 국힘 관련주로 엮여가지고 이제 원전주들이 좀 하락이 이렇게 나온 거라서 이거는 사실 그냥 개미털기라고 생각하시면 되고, 앞에 매물대 사월 오일날 매물대로 거래량이 터지면서 이 앞에 매물대를 잡아먹고 지금 조정이 나왔다가 이십일선이랑 정배열로 확장되는 구간이라서 이거는 하락하면 매수 좀 들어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손절 라인은 이만 육천칠백오십 원 잡으시면 될 것 같아요. 그 다음 종목으로 에스와이인데, 에스와이 같은 경우에 재건 관련주죠. 재건 관련 대장주고 이제 추세 하단부까지 내려왔고 양봉으로 점, 천천히 이게 고점을 높이면서 지금 가고 있단 말이죠. 그리고 지금 어제 그 러시아 관련해가지고 전쟁 났다고 뉴스 났는데, 그 러시아가 이제 우크라이나랑 그 뭐 정유시설을 파괴했다는 뭐 그런 뉴스가 나왔는데도 사실 재건 관련주들 뭐 움직이지도 않고 그냥 오늘 오히려 양봉으로 마감을 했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이런 건 되게 좋은 거예요. 그리고 제가 봤을 때는 이제는 좀 전쟁에 대한 이슈보다는 뭐 종전이나 제 그 휴전에 대한 얘기들이 좀 나올 것 같고, 재건 관련주는 월봉을 보시면 뭐 에스와이도 그렇고 뭐 대, 그 다른 데모나 뭐 이런 것들 월봉 보시면 이거는 무서워할 필요가 없어요. 무서워할 것도 없고, 상승 나온 분의 지금 절반 이하까지 내려와서 지지를 계속 몇 달 동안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자리는 위로 올라가면 올라갔지 떨어질 만한 구간은 진짜 안 보이거든요. 그래서 이 솔직히 이, 이거는 이제 휴전을 한다라는 믿음의 영역으로 좀 가져가시면 될 것 같고, 에스와이 같은 경우에 <clears throat> 지금 매수한다 그러면 사천오백 원부터 뭐 사천삼백칠십 원 매수하시고 손절은 사천백 원 잡으시면 돼요. 근데 목표가는 제 생각에는 좀 높게 잡으시는 게 맞고 오천이백 원부터 오천육백 원까지 좀 크게 목표가 잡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그 에스와이 같은 것도 지금 보시면 주봉상에서 이 하락하는 추세를 요 기준봉이 딱 섰죠. 그리고 나서 추세를 지금 주봉상 역헤드앤숄더의 모양으로 만들어 놓고 있기 때문에 보통 이렇게 되면 구름대 하단 오천백 원까지는 무난하게 상승이 나옵니다. 그래서 이런 차트는 쫄지 마시고 밀봉 내려오면 분할 매수 더 들어가셔가지고 슈팅의 전략 매도하는 이런 관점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이제 그 다음 종목으로 라닉스인데, 라닉스 같은 경우에 이제 자율주행 관련주죠. 자율주행 관련주고 뭐 현대차 뭐 이 관련주고 한데, 이제 그 라닉스 같은 경우에는 주봉에서 이 하락하는 추세선을 지금 강력하게 돌파를 했고 거래 대금이 계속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 상태, 이 상태로 만약에 횡보가 좀 나와준다라고 하면 이거는 지금 상태에서 바로 위로는 못 가고요. 어느 정도 옆으로 횡보가 나왔다가 이렇게 슈팅이 나올 가능성이 커요. 만약에 간다 그러면. 그래서 간다고 했을 때 목표가는 육천오백 원까지 보시면 되는데, 이 종목은 만약에 가려면 사천이백팔십 원을 절대 깨면 안 돼요. 그래서 만약에 사천이백팔십 원 이탈하면 손절하고, 어, 들고 있다 그러면 사천팔백이십 원 이탈하면 손절해야 되고, 여기가 깨지면 추세가 이제 좀 하락 추세로 전환이 될 수 있다. 그래서 이 사천이백팔십 원 뭐 더 디테일하게 잡는다 그러면 뭐 요 라인이에요. 요 라인. 요 라인이 이탈되면 뭐 지금 가격 기준으로 삼천팔백칠십 원 더 디테일하게. 근데 지금 샀는데 삼천팔백칠십 원에 손절하면 말, 말이 안 되잖아요. 그러니까 어느 정도 안전장치를 좀 두고, 이제 내가 지금 이제 매매를 들어간다고 하면 제가 생각하는 매매 타점은 한 사천삼백 원부터 뭐 사천사백 원부터 사천이백팔십 원 분할 매수인데, 뭐 이제 공격적으로 잡으시는 분들도 있을 수 있으니까 좀 이제 분석을 드리면 뭐 현재가부터 잡는다고 가정하고 이제 말씀을 드리는 거니까요. 그래서 이렇게 N자로 올라갈 수 있고, 이거는 위로 올라간다 그러면 육천오백 원까지 갈 수 있고요. 사천이백팔십 원만 이탈, 이탈하지 않으면 추세가 계속 우상향이다. 이렇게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그 다음 종목으로 지엔씨에너지인데, 지엔씨에너지 같은 경우는 시세를 냈다가 지금 눌림목에 있고 이십일선 눌림목 타점이에요. 그리고 분봉을 보시더라도 지금 자리에서 이 요 추세 있죠. 단기적으로 요 추세만 이탈 안 하잖아요. 그러니까 이거는 만 원까지 갈 수 있어요. 그래서 음, 손절 라인만 칠천오백 원 잡으시고 목표가 만 원 정도 보시면 됩니다. 지금 이거 이 지엔씨에너지 완전 세력주거든요. 올라갈 때마다 거래량 터지고 다음날 거래량 완전 죽이고 또 거래량 터치고 다음날 거래량 죽이고, 이거는 음, 솔직히 상장하고 나서 제가 매매하고 나서 주식을 진짜 오래 했는데도 그 오래 하, 그러니까 이렇게 하루 띄우고 다음날 쉬고 하루 띄우고 다음날 쉬고 이거를 거의 한 달 내내 지금 이렇게 만들어 놓은 차트는 처음 봐요. 음. 지금 여러분들도 뭐 주식 다 많이 하셔가지고 보셨겠지만 하루 이렇게 거래량을 뭐 지금 이게 한두 푼도 아니고 오백, 천억을 터쳐놓고 다음날 쉬고 또 다음날 천억 터치고 다음날 쉬고, 이거 뭐 공무원도 아니고 뭐 세력이 이런 식으로 출근을 해가지고 이렇게 한다는 거는 어쨌든 세력이 지금 강력한 세력이 있는 것 같, 같아요. 강력한 세력이 있고 이제 월봉상에서 앞전에 매물대를 다 소화하고 있기 때문에 어떤 식으로 시세를 분출할지는 좀 더 흐름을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우리는 개미이기 때문에 세력이 들어가 있는 종목을 이제 탑승을 해서 단타를 치는 뭐 그 정도로만 매매를 하시면 됩니다. 손절 라인은 칠천오백삼십 원 잡으시면 되고요. 목표가는 만 원 이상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오늘 준비한 내용 여기까지고요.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랑 구독, 알람 설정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